안녕하세요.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 오늘은 5년 전부터 저희 병원을 다녔던 분이신데 다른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하고 좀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믿음이 안 가서 저희 병원에서 그럼 임플란트를 하겠다 라고 하셨던 분이세요. 근데 다른 병원에서 했던 임플란트의 보철의 방식의 문제, 그리고 보철 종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해결책, 왜 잘하는 치과가 따로 있고 탈나는 치과가 따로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 전에 저희 치과에 오셨어요. 이제 그때 사진입니다. 보시면 다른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3개 정도를 했는데요. 계속 이가 빠지는 거예요. 붙이면 빠지고 붙이면 빠져서 문제 생기는데, 그 이유가 요 보이는 부분 기둥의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잘 빠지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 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월 뒤에 아래쪽에 임플란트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다른 쪽 초록색으로 색깔되어 있는 이 부분들은 기존에 있던 치과에서 마무리를 하고 오셨습니다. 1년 뒤에는 오른쪽 위에 2개 임플란트를 저희 병원에서 완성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이고 있는 임플란트 종류가 재질이 달라요. 보철의 재질이 다릅니다. 좀 설명해 볼게요. 여기는 똑같은 균일하게 하얀색으로만 보이죠. 지금요. 똑같이 균일하게 하얀색으로만. 이거는 지르코니아라고 해서 인공 다이아몬드 혹은 세라믹 칼 만드는 단단한 재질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산화 알루미늄 계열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색깔은 치아색인데 성질은 금속입니다. 근데 쇠보다는 조금 무르더라고요. 부러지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긴 하는데, 그래서 쇠의 종류이기 때문에 전부 다가 이렇게 하얗게 균일한 하얀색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다른 병원에서 했던 보철물을 확대해서 보면 요건 쇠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뿌옇게 보이는 부분, 이게 도자기층입니다. PFM이라고 하는데요. 메탈 위에다가 도자기를 얹어서 치아색을 흉내를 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도자기층입니다. 그래서 도자기층이 저희 병원에서는 보철물에 비해서 많이 두꺼워요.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깨지면 와장창 깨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병원은 깨지는 게 싫어서 깨지면 기능을 못하니까 메탈을 많이 넣고요. 도자기층은 얇게 넣어서 색깔은 약간 뿌옇게 보이는 단점이 있지만 거의 깨지지 않는 성질의 이를 만들었고요. 이쪽에서는 다른 치과에서는 재질이 같은 PFM이긴 하지만 도자기층이 좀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깨질 염려가 많죠. 그래서 위험성이 좀 큽니다. 저희는 잘 안 하죠. 만드는 방식은 당연히 이 방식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용융, 주조, 수축 이런 개념이 좀 있어서 좀 설명하기 어렵고요. 하여튼 저희 병원에서는 되도록이면 PFM을 만들어도 도자기층이 얇게 메탈이 많이 들어가게 해서 거의 깨지지 않도록 이를 만들고 있거든요. 여기서 약간 임플란트 보철에서 같은 재질이라 할지라도 만드는 방식의 차이가 좀 있다 라는 설명드렸습니다. 다른 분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주 예전에는 이렇게 이를 만들었어요. 도자기 층이 이렇게 뽀얗게 이쁘게 보이는, 그래서 메탈이 저 안쪽에 들어가 있는, 그래서 색깔이 더 이뻐서 환자들이 좋아할 줄 알고 만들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깨지면 대책이 없어요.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 하기 위해서 지금은 같은 PFM이라 하더라도 메탈이 많이 들어가서 잘 깨지지 않는, 깨진다 해도 접시 나가는 정도 약간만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보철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야 오래 가니까요. 이렇게 만드는 걸 반대하고 있습니다. 다른 치과에서 만들었던 게 이런 식, 제가 아주 옛날에 했던 방식이랑 비슷한 것 같길래 보여드렸습니다. 네, 또 1년이 지났습니다. 보니까 이쪽에 이가 또 빠진 거예요. 전에도 처음에 오셨을 때 계속 붙였다 빠졌다 붙였다 빠졌다, 보이는 기둥이 짧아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이 생기고 있었는데요. 계속 빠지면서 불편하다가 결국에는 이쪽에 임플란트를 하면서 이쪽 보철물 안 빠지는 걸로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저희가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보철 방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쪽 치아는 많이 솟았죠. 이렇게 기둥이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쪽에 치아가 빠지고 빠지고 하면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다음에 뼈가 많이 녹아 있어서 이거는 빼고 임플란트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 이듬해 위쪽에 보철물은 지르코니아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랑 똑같죠. 여기랑 같이 균일하게 흰색만 보이는 지르코니아 보철로 만들었고요. 아래쪽에는 이 교합 평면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나가는 이 평면을 맞추기 위해서 요걸 새로 만들었는데요. 차이점이 여기 써 있습니다. 빠지지 않는 보철물. 치관이 짧아서, 기둥이 짧아서 이가 잘 빠진다면 그걸 해결하는 방법의 보철 방식을 설명하는 건데요. 우리가 기둥을 이만한 기둥에다 본드를 붙인 거랑 요만큼 있는 데다 기둥에다 붙인 거랑은 잘 빠지겠죠. 그래서 짧은 공간이 되면 만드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서 차이가 나요. 여기가 보면 좀 더 하얗게 보이고 여기에 비해서 색깔이 다르죠. 조금 더 하얘요. 여기랑도 다르죠. 이 부분이 달라진 것 때문에 screw 보철 방식을 쓴 거죠. 그러면 이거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들기가 비용이 많이 들고 많이 어려워요. 기존에 쓰던 SCRP 방식보다는 훨씬 번거롭죠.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고. 하지만 짧은 경우에는 꼭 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37번을 screw 방식을 통해서 이가 짧아도, 공간이 짧아도 빠지지 않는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면 요걸 보시면 구분이 되실 것 같아요. 자, screw 방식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좀 많아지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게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좀 필요한 지식이어서 screw 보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보철은 여기 기둥을 여기다 집어넣고요. 여기다 본을 떠서 이를 만들어서 본드 칠을 하죠. 여기다가 본드 칠을 해서 이렇게 만들게 돼 있는데요. 본드 칠을 안 하고 이거는 임플란트의 이 자체가 한 덩어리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기둥이 있고 이가 만들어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한 덩어리로 저희가 금을 녹이고 쇠를 녹여서 한 덩어리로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본드 칠하는 흔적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가 짧을 경우에는 요만한 기둥을 넣고 이를 만들면 잘 빠질 테니까 이거를 한 덩어리를 쇠로 녹여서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면 빠진 일은 없겠죠. 사진 다시 봅니다. 그렇게 만들게 되면 요 들어가는 부분에는 금속이 더 단단해야 돼요. 그래야 요 금속을 녹여서 이거랑 얘랑 붙일 때 그 금속 부분 안에 임플란트 안쪽에서 결합하는 부분의 금속이 뒤틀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더 단단하고 녹는 점이 높아서 위에 보철물과 만드는 걸 한 덩어리로 붙긴 붙으면서도 자기는 변하지 않는 성질의 물건을 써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엑스레이상으로 여기가 더 하얗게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건 아, screw 타입 보철을 했구나. 이거는 한 덩어리로 돼 있어서 본드 칠한 적이 없겠구나. 그러면 짧아도 빠지지 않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래쪽 공간은 위에는 당연히 위에 여유가 좀 나와가지고 이건 지르코니아 보철물을 했고요. 여기는 공간이 짧아서 screw 타입 보철을 통해서 짧아서 생기는 문제, 잘 빠져 생겼던 문제를 해결했던 거죠. 20개월 정도가 지난 사진입니다. 처음에 왔을 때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빨간색 부분에 있는 부분들이 치관 기둥이 짧아서 계속 빠지고 있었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두 개를 묶어서 이를 만들었던 보철물이었는데 그게 결국에는 또 빠지고 빠지다가 이제는 환자분도 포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안 빠지는 방식으로 저희 치과에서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짧아서 안 돼요. 어쩔 수 없이 본뜨는 게 어렵고 과정이 복잡하지만 screw 방식으로 보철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screw 방식으로 보철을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더 하얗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위에랑은 좀 틀리죠. 얘는 공간이 있어서 screw 방식을 쓴 게 아니기 때문에 하얗게 보이지 않고 여기는 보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는 빠지지 않는 보철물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분은 처음에 임플란트 3개를 다른 치과에서 했었는데 결국 잘하지 못하는 치과였기 때문에 이를 새로 만드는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했던 거죠.
아쉽긴 하지만 처음 저희 병원 오셨으면 이렇게 복잡하게 안 갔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임플란트에서 특이한 점 하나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 사진 좀 봤죠? 임플란트를 저희 병원에서 했던 보철물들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벌어졌어요. 임플란트는 뼛속에 박혀있죠. 뼛속에 박혀있으니까 안 움직일 것 같지만 움직입니다. 자기 치아들은 아주 미세하게 움직여요. 그 힘을 이용해서 그걸 이용해서 교정도 해서 치아를 가지런히 하는 거죠. 임플란트는 안 움직인다고 치과 이론에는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해보면 조금은 움직입니다. 아주 드문데 저는 한 서너 번 정도 봤거든요. 그래서 치아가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임플란트가. 근데 이쪽으로 계속 미는 힘을 계속 주면 이렇게 밀린 상태로 뼈가 다시 또 만들어져요. 인간의 뼈는 어릴 때 만들어진 뼈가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만들고 부시고 만들고 부시고 하면서 계속 젊은 뼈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 경우에는 만드는 양보다 부서진 양이 많으니까 골다공증이 되는 거고요. 청소년기는 부서지는 뼈보다 만들어지는 뼈가 많으니까 성장을 하게 되는 건데 중년에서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밀리는 힘을 계속 주면서 두들겨서 주면 결국에는 조금은 밀립니다. 밀려서 뼈가 새로 리모델링, 새로 만들어져서 그 상태로 굳어지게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여기 음식물이 많이 끼는 거예요. 그래서 불편해하셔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철물을 screw 타입 보철물을 풀러내서, 아까 그 나사가 중간에 있었거든요. 그 나사를 통해서 나사를 풀러내서 여기에 도자기를 좀 덧댄 겁니다. 그래서 더 하얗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 도자기를 덧대서 거기를 메꾼 거죠. 그렇게 해서 빡빡하게 만들어서 다시 음식물이 끼지 않도록 조절을 했습니다. 임플란트는 안 움직인다가 통상적인 개념인데요. 제가 많이 겪어본 임플란트를 많이 했고 또 보철물도 많이 만들어봤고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서 보면 임플란트는 벌어지기는 해요. 아주 드뭅니다. 근데 이분은 좀 벌어졌던 케이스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수정하는 방법도 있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벌어지기도 하고 수정하는 방법도 있다 설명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는 37번 부위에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놨고요. 다음 사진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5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에 두 개의 소구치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고 있었고요. 하게 되었고요. screw 타입 보철물의 특징인 흰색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쪽이 바뀌었어요. 여기 음식물 끼는 게 있었는데 해결해 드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임플란트도 이동을 하고 그래서 수정하는 방법이 있고 해서 더 하얗게 보이는 도자기층을 덧대서 해결해 드렸긴 했는데 계속 미덥지 않고 불편하다고 해서 아예 그냥 나는 처음부터 완벽한 걸로 다시 바꿔줘 그래가지고 두 개를 묶어서 하나의 screw 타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은 이 screw 타입으로 바뀐 거죠, 보철물이. 그래서 두 개를 묶어 놓으면 그 사이는 절대 음식물이 끼지 않겠죠. 그렇게 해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환자분이 너무 요청하셔가지고 약간 비용을 내고 이렇게 보철물을 바꿨습니다. 5개월 사이에 약간의 치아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이 환자분은 처음에 임플란트 한 치과를 잘못 선택한 거죠. 그래서 운이 안 좋게도 비용이 2중 3중으로 들어가는 일이 생겼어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좋은 치과, 잘하는 치과를 찾아서 치료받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 환자분에 있었던 일을 세 가지가 있어요. 오늘 설명할 게 되게 많아졌는데요. 설명을 해보면 같은 재질의 PFM을 만들더라도 메탈이 많이 들어간 보철물을 만들어야 와장창 깨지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한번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는 screw 타입 보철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치관이 짧고 기둥이 짧아서 이를 짧게 만들어야 될 경우에는 본드 칠하는 방식을 쓰면 잘 빠져요. 오래 못 가거든요. 3년 5년 가겠다 그러면은 문제가 없지만 10년 넘어가기에는 너무 불안하죠. 그러면 비용이 더 들더라도 screw 타입 보철을 만드는 게 맞습니다. screw 타입 보철 특징은 흰색 부분이 좀 더 보이고요. 그래서 한 덩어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빠질 일이 없어요. 그거를 설명드렸습니다. 이게 약간 이 치아 간격, 악간 간격이라고 하는데요. 요게 짧은 분들 특징은 여기 좀 다부져요. 다부진 분들이 치아가 잘 닳아서 공간이 짧아지거든요. 그러면 screw 타입 보철을 하게 되는데 본뜨고 비용이나 이런 과정들이 다 어렵기는 하지만 짧은 경우에는 확실히 유리합니다. 나중에 탈이 안 나거든요. 세 번째는 뭘 설명드렸냐면 임플란트도 움직이고 변해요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경우가 있긴, 아주 드물게 있긴 한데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기는 하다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하는 치과를 가시면 문제가 안 생기고 쉽게 흘러갔을 건데, 그런데 처음에 발을 잘못 디뎌서 좀 복잡해졌다가 지금은 이제 저희 쪽으로 오셔서 모든 게 순탄하게 잘 흘러가고 있고요. 5년 동안에 이분은 임플란트의 히스토리가 되게 많죠. 여기는 저쪽 치과에서 문제가 생기고 이 보철은 다시 하고 여기는 수리도 하고 이런 문제들이 생겼는데요. 이 정도가 안정이 되면 다음부터는 임플란트 그렇게 할 게 많지 않아서 쉽게 쉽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오늘 참 지루한 얘기였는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치아 관계에서는 본드칠이 들어가지 않는 한 덩어리로 만드는 screw 타입 보철 방식을 해야 이가 안전하고 오래 간다. 환자 케이스에 맞는, 상황에 맞는 적절한 보철 방식을 택해주는 치과, 그 치과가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만들겠죠. 어딘지 아시겠죠? 자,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 연합치과에서 좀 오늘 어렵지만 재미없지만 중요한 정보 나눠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재국이었습니다.